우리 일간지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시바이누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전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바이누 스왑 이 점 영 버전이 출시를 했어요. 개발자들에 따르면 이번 플랫폼은 사용 친화적인 디스플레이와 아무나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다는 점에서 엄청난 수요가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과거에 시바이누 스왑 저번 버전에서도 유동성을 제공하는 대신 추가적인 보상을 지급했었는데 시바이누를 너무 스왑하는 나머지 너무 불필요한 여러 단계의 과정이 필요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시바스왑 이 점 영 버전에서는 불필요한 모든 과정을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유저들을 확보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우리의 시바이누의 전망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오늘 중요한 속보가 발생하고 있죠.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순유입이 계속해서 증가를 해서 불장이 찾아오고 있는데요. 우리 시바이누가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이기 때문에 당연히 엄청난 호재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비트코인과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시바이누는 상관계수가 높기 때문에 덩달아 같이 상승한다고도 말씀드렸었죠. 때문에 당연히 호재성 아주 강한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매수 또는 추가 매수에 들어가기 가장 좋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가격의 매물대가 많이 두텁다고 보이니까 이번 상승을 기점으로 우리 시바이누의 폭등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수익률을 비교하는 데이터가 나왔어요. 비교해보면 우리 시바이누는 총 이십 개의 알트코인 중 십오 퍼센트 상승으로 수익률에서 오 위를 등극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시바이누에게 엄청난 폭발 상승 모멘텀이 생겨나면서 수많은 고래들이 지금 매집을 이어가고 있다고 보입니다. 저희도 당장 고래들의 매집할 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빨리 같이 매집해서 많은 수익을 벌어가야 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우리의 시바이누가 갈수록 소각률을 계속 높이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번에는 만 사천오백칠십오 퍼센트가 엄청난 소각률을 자랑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총 이억 칠천구백만 개의 시바이누를 제거를 한 건데 이제 고래들도 계속 몰리면서 본격적인 폭등 시그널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건데요. 이럴 때 저희가 매수해놓지 못한다면 나중에 추가 매수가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미리 조금씩 추가로 담아놓는 것도 여러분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오 분만 집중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연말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예고가 되어 있죠. 이번 십일월에 미국 대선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시바이누 코인만큼이나 크게 상승하는 코인이 여기 대선 테마에 있습니다. 사실 누가 당선되던 상관없이 저희는 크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내가 진짜 이번 코인장에서 돈을 많이 벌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오 분 정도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코인 시장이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올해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미국은 이번에 큰 결심을 했습니다. 바로 코인 시장 선점이죠. 세계 일 위의 나라인 미국이 작년부터 계속해서 비트코인 제도권 편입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코인에 관심 있는 분이시라면 이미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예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뻔하디 뻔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나중에 큰 돈이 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거예요. 현재 미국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미국의 암호화폐 이용자들 때문에 비트코인을 부정적으로 생각한 바이든 정부조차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를 막지 못했죠. 이더리움 이티에프 출시 역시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둘 다 친암호화폐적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규모는 우리나라 주식시장 규모인 이천사백조 원과 비슷한 이조 일천억 달러로 미국의 주식시장 규모와 비교를 해봤을 때 약 이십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규모예요. 미국 주식시장의 경우 사십육조 달러입니다. 그런 시장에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이티에프 상장이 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살 수 있게 되었는데요. 미국에서는 코인에 대한 인식이 점점 개선되면서 이 코인 이용자 수가 이천이십일 년 대비해서 두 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미국 인구 절반 가까이 암호화폐를 이용하는 셈입니다. 코인 시장은 앞으로 십 년 안에 이백 배가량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코인을 모으기 시작을 했죠. 미국 정부는 이티에프를 통해서 코인을 사모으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이 지속이 되면 거래소에 유통되는 물량이 없어서 더 이상 사고 싶어도 코인을 못 사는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의 주식시장을 뛰어넘어서 비트코인이 세계적인 기축통화가 되고 미국은 달러 패권을 잃기 때문에 그런 달러 패권을 뺏기기 싫은 미국 정부가 지금 눈에 불을 켜고 비트코인을 사모으고 있습니다. 트럼프 후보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나와서 비트코인 절대 팔지 말라고 연설까지 하면서 친암호화폐 행보를 보이고 있죠. 해리스 후보는 주요 암호화폐 업계 리더들 그리고 리플의 씨이오 갈링하우스까지 면담을 가지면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있을 정책들을 재검토했어요. 미국의 이런 움직임들은 정치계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기업들도 암호화폐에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스터카드나 비자 같은 거대 카드 회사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제이피모건, 블랙록, 피델리티 등 금융회사, 그리고 우리에게 많이 익숙한 대기업, 기아자동차, 테슬라 등 자동차 회사들도 이렇게 협업을 하고 있고, 게임 쪽으로는 플레이투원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미국의 게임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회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뭐 넥슨과 엔씨소프트 그리고 위메이드 등 국내 게임 회사들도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협업이 이루어지고 지금으로서는 거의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시대의 흐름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 속에서 알게 모르게 이 미국의 기업들이 밀고 있는 코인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수많은 코인 중에 앞으로 당선될 후보에 따라서 크게 오를 코인이 따로 있는데, 밈코인이나 알더블유에이 코인, 그리고 에이아이 코인, 친환경 코인 등 코인 시장에는 정말 많은 테마들이 있고, 어, 트럼프 후보 그리고 해리스 후보 두 후보 각각 정치 성향에 따라서 이 코인들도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세 배, 다섯 배를 넘어서 천 배, 만 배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똑같이 이백 배, 오천 배 이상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요, 트럼프 코인만 하더라도 작년부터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해서 올해로 거의 백 배가량 상승을 했는데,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또 앞으로의 정책에 따라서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은 더 크게 상승을 하겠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이 트럼프 코인은 아닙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코인인데 이쪽은 트럼프 후보가 당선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고 이쪽은 해리스 후보가 당선이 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에요. 현재 여러 기업들이 이 코인에 묶여 있고 미국이 현재 아주 대놓고 이렇게 미뤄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쪽이든 이번 대선이 끝나고 앞으로 나올 정책들에 의해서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자리에서 백 배, 이백 배가 아니라 만 배도 넘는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고작 백만 원이었던 시드가 두 배, 세 배를 넘어서 천 배, 만 배 상승을 하고 백억이 되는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영상에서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정보들 싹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제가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는 이번 이천이십사 년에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 지긋한 월급쟁이 삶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텐데, 이 코인 시장에 정말 코인이 많거든요. 솔직히 제가 정말 힘들게 자료 분석하고 실시간 경제 시황도 보면서 정말 어렵게 알아낸 코인인데, 정말 하루하루가 먹고 살기 힘들고 돈에 쫓기며 살았던 경험이 저에게도 있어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만 해당 코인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잘 보이시죠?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여기다가 문자로 두 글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말 필요 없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돈 일절 받지 않고 되는 대로 코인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촬영하고 있는 지금도 정말 많은 분들이 남겨주고 계시는데 제가 놓쳤을 수도 있으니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일 주, 이 주가 지나도 대답이 없으면 다시 상승이라고 재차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여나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나 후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힘든 거 아는데 제가 절대로 그렇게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진입을 하셔야 이번에 다가오는 불장에 정말 큰 수익을 벌어 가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다시 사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고 영상 하단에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정말 큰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